우리가 이 땅에서 누구보다도 멋지고 폼나는 삶을 살고 싶죠. 야곱도 그래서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인 거 아니겠어요? 그런데 그 결과 뭐예요? 그렇게 얻었는데 형 앞에 벌벌 떨고 있는 자신의 존재를 보며 인생이 얼마나 무상한가. 오늘 우리의 인생이 얍복강가 나루터에 서 있던 야곱의 인생과 별 차이가 없어요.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? 야곱처럼 내 환도뼈가 부러진 한이 있어도 우리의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을 붙잡는 것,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더 폼나게 하는 거고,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성공적인 인생으로 만드는 거고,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거죠. 이 환도뼈는 뭘 말하는 거예요? 엉덩이와 다리를 연결시켜주는 거죠. 내가 서 있을 수 있도록 지탱해 주는 거죠. 내 힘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. 내가 믿는 것, 내가 의지하는 것, 내가 가장 믿을 수 있는 것, 그게 바로 환도뼈예요. 그런데 하나님은 야곱이 지금까지 믿어왔던 환도뼈, 야곱이 지금까지 의지했던 그 환도뼈, 인간적인 방법, 그것을 쳐서 부러뜨려 버려요. 너의 힘의 원천 환도뼈, 이제 그것이 부러졌으니 그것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를 의지해라. 내 자랑거리, 내 명예, 내 지식, 내 힘, 내 능력, 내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힘의 원천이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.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도망자가 된 야곱, 그를 버리지 않았어요. 그에게 찾아가서 그의 힘이 되어주시고 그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그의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. 하나님이 야곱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그렇게 붙잡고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. 비록 우리가 우리의 가장 소중한 환도뼈가 부러지는 아픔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잡는 것, 이것이 우리의 축복임을 다시 한번 알며 이천십칠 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